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진행을 맡은 BizYON 디자인팀 강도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본격적인 질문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이승우 교수님께서 지목해주신 영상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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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연세대 와서 많은 경영대 교수님들을 만나 뵀는데요. 다 제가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만나 뵌 분들 중에서 가장 재미있는 교수님 중 한 분은 그 서승범 교수님이셔서 서승범 교수님을 꼭 다음 인터뷰 대상자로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승범 교수님.
네, 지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재밌다고 해주셔가지고 <laughs> 굉장히 감사하긴 한데, 예, 뭐, 좀 평소에 이제 이승우 교수님이랑 있을 때 좀 실없는 소리도 하고 해가지고 재밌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이게 또 이제 이런 방송에서는 이렇게 실없는 소리만 <laughs> 해서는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재밌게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 수업 관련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교수님의 연구 분야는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이제 그 가장 크게 보자면은 이제 경영과학이라는 분야이고, 그 어떤 경영 현상에 대해 가지고 이거를 어떤 의사결정을 이제 수리적인 방법을 주로 사용해서 푸는 전반적인 분야를 우리가 경영과학이라고 이제 통칭을 하고요. 그 내부에서 또 제 연구 분야, 그러니까 수업이랑 별 관련이 없는 이제 연구 분야를 보자면은 대기행렬 이론, 영어로는 queuing theory라고 하는데, 뭐 우리 좀 더 쉽게 표현하자면은 뭐 줄서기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 시스템을 운영을 할 때 피치 못하게 이제 사람들이 기다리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를 하고 또 의사결정을 할지에 대해 가지고 연구를 하는 것이 이제 주 연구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영과학과 경영수학 과목을 공부하는 이제 꿀팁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꿀팁은 없죠. 예, 전반적으로 경영학과 학생들이 좀 힘들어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다행히 경영수학은 전선이다 보니까 중고등학교 때 수학에 관심이 좀 있었던 학생들이 들어와가지고 좀 나은데, 경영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전필이다 보니까 수학이랑 굉장히 안 친하신 분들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들어야 되는 그런 게 있고 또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수리적인 부분은 한 번 놓치면 못 따라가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경영학과에서 제공하는 여러 과목들 중에 오늘 내가 전반적으로 이해가 안 됐으면은 또 다음 주에는 다른 주제가 나오니까 그거를 지금 이해 못했어도 좀 묵혀두고 이제 다 그 다음 주 것도 열심히 해가지고 잘 듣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어느 정도 뭐 완화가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경영과학 같은 수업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할 것이 이번 주에 한 것을 바탕으로 또 이루어지고 그 다음 주께 또 이어지고 하다 보니까 한 번 놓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내가 잘 못해가지고 놓쳤지만 다음 주엔 열심히 들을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 다음 주 건 아예 시작부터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놓치지 말고 한번 내가 이해를 못했다라고 싶으면은 어떻게든지 복습을 그 주 내로 끝내서 그 놓친 부분이 없이 그 다음 주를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난 학기에 경영과학을 수강을 했었는데 이제 섀도우 프라이스나 이제 그런 개념들이 하나씩 나올 때 이해가 안 되면 다음에서 너무 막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평소에 우리가 쓰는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케팅을 한다던가 전략을 한다던가 하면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계속 들으면서 어느 정도는 평소에 생각해놨던 그런 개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설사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랑은 조금 다르다고 하더라도 대충 이렇게 지금까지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면이 있는데 뭐 그림자 가격, 뭐 섀도우 프라이스 뭐 이런 걸 한다던가 그 외에 다른 최적화와 관련된 여러 개념들은 평소에 쓸 일이 없기 때문에 한번 모르면은 그다음부터 계속 모르고 유추할 그런 건덕지도 없고 이렇게 가는 면이 있죠. 그래서 좀 확실한 복습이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전공 수업 선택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경영 현상을 수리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분석을 하는 것이 이제 경영과학이라고 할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전필에서는 좀 엑셀을 통해서 이제 맛만 봤고 그걸 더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여기서 사용하는 중에 도구라고 할 수 있죠. 예, 도구들을 잘 연마를 해가지고 준비를 하는 과정이 이제 경영수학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경영과학 분야뿐만 아니라 경영대 내에서는 특히 재무관리가 많이 그렇고요. 재무관리가 많이 그렇고 또 뭐 회계에서도 회계가 단순히 뭐 더하고 빼고 하는 것 수준이 아니라 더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다양한 수학적인 논의가 이제 필요할 때가 있고, 그리고 또 생산관리, 생산운영, operation 관리도 수학적인 부분을 많이 사용을 해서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또 이제 그런 안 그런 분야도 있죠. 수학을 거의 사용하지 않는 분야에 가실 분들이야 뭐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런 또 수학을 많이 사용할 만한 그런 분야에 가시기 전에 가실 결심을 하셨다면은 꼭 경영과학뿐만 아니라 그런 분야에 가실 결심을 하셨다면은 그거에 대한 도구를 마련하는 측면에서 경영수학 1, 2를 들어놓으시면은 뭐 제가 이제 많은 도움이 되도록 커리큘럼을 많이 짰으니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좀 더 재밌는 질문인 밸런스 게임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두 학생 유형 중에서 더 선호하는 학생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수업 때마다 질문 20개씩 하는 학생 vs 대답조차 하지 않는 학생.
뭐 이건 뭐 딱 밸런스가 없을까. <laughs> 저는 뭐 당연히 첫 번째 학생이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당연히 훨씬 좋죠. 20개씩 해도, 예전에 처음 교수가 됐을 땐 정말, 정말 literally 20개씩 하는 학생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은, 학생들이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를 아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걸 몇십 년 동안 했으니까 너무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차근차근 가르치려고 노력을 해도 학생들 입장에서는 모르고 자기는 모르는데 당연하다고 당연히 알고 있다고 넘어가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그때마다 이렇게 잘 이렇게 짚어주면은, 아, 모르는 게 맞구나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그게 이제 다른 학생들한테 도움을 되고, 그렇게 이제 좀 진도는 천천히 나가더라도 뭐 진도 나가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잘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는 학생이 이제 훨씬 좋은데, 요새는 특히 학부 과정에서는 MBA나 다른 과정에서는 모르겠습니다만 학부 과정에서는 그런 학생이 제 수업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서술형에 오답을 길게 써놓는 학생, 호감이다 혹은 비호감이다.
이렇게 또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은 내가 쭉 다 읽으면서 이해를 해야 점수를 줄 수가 있잖아요. 근데 판정을 해야 돼요. 이렇게 정말 오답인지 아니면은 아, 그 오답 같아 보이는데 막상 그 중간중간에 이제 진주들이 숨어 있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귀찮단 말이죠. 이제 저는 특히 이게 너무 그런 걸 다른 교수들에 비해서 귀찮아해가지고, 그걸 그냥 안 읽고 점수를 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거를 또 학생 입장에서도 좀 또 악용을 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길게 쓰고 이렇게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슷해 보이는 거 쓰고 하면은 교수가 그냥 대충 읽고 점수를 조금이라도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답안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읽죠. 그리고 시간 많이 이제 쓰고 어떻게 이제 판명을 하려고 노력을 해가지고 점수를 주는데, 아, 기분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백지로 내면 <laughs> 훨씬 더 고맙죠. 이렇게 바로 처리하고 이제 넘어갈 수 있으니까. 네.
네, 교수님께서의 이제 대학 시절 공부법, 도서관 파이터였다 혹은 공부는 벼락치기였다.
지금보다 훨씬 공부를 덜 하는 분위기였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는 공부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도서관도 좀 자주 가고, 1학년 때 도서관 가면 그때는 <gasps> 1학년이 도서관을 가냐고 하면서 막 놀리고 이러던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것도 도서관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다만 그렇게 의지력이 강하진 않아가지고, 시험이 일주일 뒤에 있다 하면 일주일 전부터 막 도서관 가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아, 도서관 가서 그러면은 내가 과연 열심히 공부를 했느냐라고 하면은, 아, 계속 딴짓하고 <laughs> 계속 막 돌아다니고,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 도서관에서 막 놀면 잡담하면서 몇 시간씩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에 시험 전날 <laughs> 갔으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벼락치기를 하게 되는 아주 비효율적인 그런, 차라리 이럴 거였으면은 하루 전까지 놀고 바로 벼락치기 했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드는 학생이었죠.
그러니까 일주일 전부터 이제 예열을 하셨던.
아, 예열이 굉장히 오래돼. 예, <laughs> 예열을 마지막, 굉장히 오래 하고, 이제 마지막 한 10초 뛰고 이렇게 하는, 예, 100m 선수처럼 이렇게, 그렇게 좀 안타깝게 살았습니다.
둘 중 교수님께서 선호하는 학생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매일 출석해서 꾸벅꾸벅 조는 학생 혹은 격주에 한 번씩 와서 정말 열심히 듣는 학생.
이게 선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꼭 둘 중 하나 골라주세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 그거는, 이게 저는 첫 번째가 더 좋은 거, 아니, 좋다기보다는 뭐 그것도 안타깝죠. 안타깝고 이제 와서 조는 게, 하지만 그 조는 것도 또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와서, 아, 이 교수 수업은 내가 전혀 들을 필요 없으니까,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정말 휴식 잘 채워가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이제 푹 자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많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조는 거죠. 뭐 졸고 싶어서 조는 게 아니라 자기의 의지 문제고, 저도 학창 시절에 굉장히 많이 졸았어요. 굉장히 많이 졸았고, 왜 그랬냐면은 저는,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아침형 인간의 반대라고 할까요? <laughs> 한, 오후, 아니, 새벽까지 잠이 안 오고, 그리고 아침에 잠이 너무 많고 하는 학생이었는데, 그래서 한때는 너무 아침잠이 많으니까, 교양만 듣고 이럴 때는 모든 수업을 다 오후로 다 몰아서 <laughs> 아침에 한 11시까지 자고, <laughs> 예, 늙음악하게 일어나가지고 학교를 갔을 때 그때 정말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때였는데, <laughs> 예, 그런 적도 있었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아침에 수업이 있으면은 뭐 전필이고 꼭 들어야 되는데 아침에 수업이 있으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침 9시에 학교를 가서 이미 가는 상태까지가 거의 비몽사몽 가는 거죠. 어떻게 가는지도 기억 안 나고, 또 9시에 딱 이제 출석 부르고, 또 그때부터 이제 거의 내가 수업을 들었는지 꿈을 꿨는지 모르는 상태로 계속 이렇게 지내왔는데, 우리의 그런 학교 시스템이라는 것이 아직 아침 9시부터 수업을 하고 하는 것이 저 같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안 맞는 그런 시스템이었고, 아마 제 수업, 저도 <laughs> 그렇게 졸았지만 아무튼 지금도 아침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제 일정상 아침에 수업이 더 나아가지고 하는데, 저도 졸리거든요. 다행히 이제 서 있으니까 <laughs> 잠까지는 안 자는 거고, 그래서 학생들도 졸 때도 뭐 다 옛날 생각도 나고, 뭐 지금 나도 졸리니까 딱히 이렇게 안 좋은 그런 건 생각 안 납니다. 다만 격주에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듣는 거는 굉장히 고맙지만, 또 격주에 오는 거는 약간 의지의 문제일 수 있잖아요. 뭐 애초에 나는 뭐 이거 자주 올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좀 기분이 좀 덜 좋을 수 있겠죠. 네.
네, 선호하는 수업 방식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1교시에 수업하기 vs 3시간 연강하기.
음.
오, 아, 근데 저는 일단 뭐 그런 거 없이도 1교시 수업을 해요. <laughs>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도 졸리지만 수업을 해야지 그날의 일이 어느 정도 가장 중요한 일이 끝나는 거니까 그다음부터 좀 편하게 다른 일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후에 수업이 있으면은 예, 계속 뭔가 수업에 대한 그런 중압감 그런 때문에 아침에 제대로 활용을 못해서 1교시 수업을 선호하고, 연강 같은 경우는 예, 아, 좋죠. 예. <laughs> 제 집이 멀어가지고 예, 통학 시간이 아니라 출근 시간이 좀 긴데 연강을 하게 되면은 이제 한 번 출근해가지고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연강이 더 좋네요. 네.
네, 대학생 시절로 돌아간다면 MT, 과활동, 동아리 활동 전부 다 해보는 인싸 대학생 vs 과활동 안 하고 스터디, 자격증, 취업 준비 등 공부에 열중하기.
음, 음. 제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는 과 활동을 안 하고 그러진 않았지만, 예, 뭐 친구들도 좀 많았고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했는데 성향 자체가 제가 그런 인싸가 아니다 보니까 그게 이제 지금 이제 교수가 돼서는 그렇게 안 살고 있거든요. 굉장히 조용하게 살고 있는데 그때 뭐 그게 또 20대 때 그렇게 하는 것이 뭐 좋은 경험일 수도 있겠지만 막상 그거를 그런 느낌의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지내다 보면은 좀 에너지 소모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걸 원래 좋아하고 거기에서 이제 스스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었으면은 더 행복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아 이거를 마치 하나의 그런 그 태스크처럼 업무처럼 나도 인싸가 돼야 돼 라고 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좀 많이 피곤하지 않았나. 저는 잠도 많은데 잠도 좀 못 자고 <laughs> 예, 피곤하지 않았나. 다시 돌아간다면은 꼭 뭐 자격증을 공부하다던가 뭐 이럴 뭐 생각은 없습니다만 그냥 제가 더 행복을 느끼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남들의 눈에 상관하지 않고 더 이게 난 더 맞는 것 같아. 나는 뭐 그래가지고 어우 뭐 넌 얘는 아싸야 뭐, 얘, 뭐 이런 뭐 소리를 듣는다고 하더라도 그게 더 내가 더 재미를 느끼고 하는 거면 그 방식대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조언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해주고 싶은 조언. 아, 글쎄요, 뭐 어떻게 뭐 제가 조언을 하자니까 <laughs> 지금도 제대로 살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저는 생각을 대학생 시절을 돌아보면은 뭐 어떤 때는 굉장히 자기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그렇지 못하기도 했는데 뭐 못했던 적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방학 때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학기 중이야 이제 바쁘게 지내지만 어떤 방학 때는 또 하루 종일 잠만 잤던 게 아까 잠이 많다고 했는데 정말 그 방학 때 한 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잠을 굉장히 많이 잤다라는 것만 그 생각이 나는 때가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 그때 정말 또 행복했었구나. 또 그때의 또 추억으로 또 <laughs> 그 뒤로도 열심히 좀 살고 이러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너무 이런 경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또 이 경쟁에 놓여있긴 하지만 거기에서 이게 뭐 잘못되고 내가 여기서 발전을 못한다고 해서 또 굉장히 암울한 결과가 막 기다리고 있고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좀 더 마음 편하게 먹고 뭐 방학 같은 때에 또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서 바쁘게 지낼 텐데 방학에 또 나름의 휴식도 잘 취해주고 또 이렇게 자기가 아까도 말씀드린 자기 취향에 맞는 행복해지는 그런 것들을 찾는, 그러니까 대학생이라는 이 시기를 앞으로 어떤 직업을 얻고 어떻게 열심히 잘 나갈지를 준비하는 그 과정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꼭 직업적인 면뿐만 아니라 다른 면에서 어떻게 살아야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여러 가지 실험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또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재밌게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그럼 다음 교수님 혹시 지목해 주시겠어요?
예, 이분도 좀 저보다는 좀 젊은 교수님이신데요. 국제경영 수업을 맡으시는 이종민 교수님께서 제가 저보다 들어오신 지는 한참 됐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시면서 연세 경영에 많은 기여를 하고 계신 걸 늘 느끼고 있는 교수님이거든요. 그래서 이종민 교수님과 또 인터뷰를 할 수 있다면 많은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종민 교수님 추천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